오늘 소개해드릴 현장 구옥 현장입니다. 임학역까지 도보로 이 분 걸리는 초역세권 현장인데요. 또 주변에 계양아이씨까지 인접해 있어서 서울로 출퇴근하시는 분들은 최고의 입지 조건일 것 같습니다. 역에서는 살짝 떨어진 거주지역에 위치해 있다 보니까 조용한 거주 환경이 특징인데요. 바로 옆에 보이는 이 건물입니다. 건물 연식은 조금 되었는데 안에 리모델링을 새로 해서 도배 장판도 새로 하실 필요 없이 바로 입주하시면 되고요. 방 두 개에 화장실 하나인 구조인데 무려 일억 원대에 현재 매매 중입니다. 영상 보시는 분들은 상단에 있는 번호로 꼭 전화 주셔서 상담 받는 거 추천드리고요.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고 내부 영상 시작하겠습니다. 현관입니다. 현관 들어왔을 때 거실 겸 주방이 한눈에 보이는 구조인데요. 영상 초반에 딱 보시더라도 안에 내부 인테리어 새로 다 되어 있는 집입니다. 도배 장판도 따로 하실 필요 없이 바로 들어와서 거주하시면 되고요. 앞쪽에 싱크대 일자로 되어 있고 세탁기 옵션으로 들어가 있습니다. 또 앞쪽에는 주방 환기창까지 모두 다 있어서 요리하실 때 환기 걱정 전혀 하실 필요 없고요. 이 구 인덕션도 들어가 있고 옆에 보시면은 냉장고까지 모두 다 옵션으로 들어가 있습니다. 상하부장 수납으로 꽉 채워져 있어서 수납 걱정 전혀 없을 것 같고요. 가운데 공간도 넓게 남아 있어서 식탁 설치 후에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주방 바로 옆쪽에 첫 번째 방입니다. 미닫이문으로 되어 있어서 공간 활용 확실하게 되어 있고요. 첫 번째 방입니다. 정사각형으로 되어 있어서 가구 배치하시기 정말 좋고요. 안쪽에 별도로 수전이 설치가 되어 있는 베란다 공간도 있습니다. 이 공간 세탁실로 사용하시고 안쪽에 보시면 이렇게 수납장까지 모두 다 되어 있어서 짐이 많으신 분들은 여기에다가 짐을 보관하는 용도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다음은 바로 옆에 메인 화장실입니다. 메인 화장실 보시면 넓게 잘 나와 있는데요. 안쪽으로 깊숙하게 되어 있어서 뭐 파티션이나 아니면 샤워부스 설치 후에도 사용 가능하고요. 화장실 환기창까지 모두 다 있습니다. 전체적으로 화이트 톤에 이렇게 거울과 수납장을 블랙 톤으로 포인트를 준 인테리어여서 굉장히 깔끔하게 인테리어 잘 되어 있고요. 바로 옆에 이제 메인 안방입니다. 메인 안방 보시면 넓게 잘 나와 있는데요. 화면으로만 보더라도 굉장히 넓습니다. 이 방 침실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 티비를 놓고 침대를 놓더라도 이동하는 동선 전혀 무리 없이 사용 가능합니다. 창도 굉장히 크게 다 있어서 채광 환기 전혀 걱정하실 필요 없는 현장이고요. 오늘 소개해드릴 현장 구옥 현장입니다. 금액 일억 원대에 현재 매매 중인데요. 위치도 임학역에서 도보 이 분 거리에 있는 초역세권 현장입니다. 또 주변에 계양아이씨까지 인접해 있어서 서울로 출퇴근하시는 분들은 최고의 입지 조건일 것 같은데요. 여기서 살짝 떨어진 거주지역에 있다 보니까 조용한 주거 환경이 특징입니다. 영상 보시는 분들은 상단에 있는 번호로 꼭 전화 주셔서 상담받는 거 추천드리고요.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고 저는 다른 더 좋은 현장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